안녕하세요. 저는 박혜빈입니다. 초록 연구는 제가 당시에 색감과 화면 구성에 대해 연구를 하면서 그리게 된 작품입니다. 당시에 자연을 그리다 보니 초록색에 대한 그림을 많이 그렸는데, 이 그림도 자연스럽게 짙은 초록에 대해 생각하게 되면서 풀숲의 이미지를 떠올리며 그리게 된 작품입니다. 저는 일상적인 순간에서 사진을 많이 찍는데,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되돌아봤을 때 떠올려지는 어떤 개인적인 감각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람의 흐름이나 어떤 풍경의 분위기 또는 그런 온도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런 추상적인 것들을 화면에 옮기려고 합니다. 그런데 화면에 옮기다 보면 처음과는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거부하려고 하기보다는 받아들이고 계속해서 화면 안에 또 다른 공간을 만들어가면서 그런 흐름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풍경은 계속 변화하는 상태인데요. 이런 풍경을 다시금 떠올렸을 때 저희의 기억도 되게 계속해서 변화하고 어떤 풍경과 비슷한 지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림을 그릴 때에도 계속해서 화면 안에서 변화하는 흐름들을 받아들이고 추상적인 화면을 만들어갑니다. 현재 그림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는 저도 아직 고민 중인 부분이 많고요. 재료적으로도 저에게 맞는 재료를 탐구하는 중입니다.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전시를 통해 신작을 발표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